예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그 영토를 벗어나서 이방 지역으로 가셨는데, 오늘 보면 이제 북쪽 두로와 시돈 지역으로 가셨다. 거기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제 명백하게 이 여자에게 개를 빗대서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사람을 개에게 비교한다는 것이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이건 좀 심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도 어릴 때 그런 얘기를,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여자의 대답이 굉장히 우리를 의아스럽게 만듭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이건 너무하잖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맞, 맞받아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어, 개들도 주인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아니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자 이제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어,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즉시 그 딸의 이제 그, 어, 딸이 치유가 되기 시작합니다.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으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가나안은 누군가 하면 노아에게 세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저주를 받았던 함의 아들이 가나안입니다. 가나안은 그러니까 노아 때부터 저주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은 경계가 어디서부터입니까? 시돈부터입니다. 시돈. 시돈부터 가나안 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아스럽게 생각할 수 있죠. 아니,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땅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합니다. 아, 잠깐 차지한 적이 있습니다. 다윗 왕 때 시돈까지 차지한 적이 있는데 결국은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하지 못하고 완전히 이방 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은 유대인 입장에서 보면 어떤 사람들입니까? 저주를 받은 사람, 개 같은 사람들, 심판을 받아 죽어 마땅한 사람들, 죄인 중에 죄인이 이 페니키아 가나안 사람들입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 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첫 번째는 이 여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라고 합니다. 퀴리오스라는 헬라어인데 이거는 아무에게나 쓸 수 있는 그런 단어는 아닙니다. 이때는 당시에 이제 로마 황제에게 주로 쓰이는 명칭이 퀴리오스입니다. 신에게 쓰거나 아주 정말 특별한 경우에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부를 때 랍비여, 선생님이여 이렇게 불렀는데 이 여자는 어떻게 된 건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뭐라고 합니까? 다윗의 자손이요. 여러분 그게 어떤 뜻인지 아시죠? 다윗에게 오래전 사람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많은 자손을 두었겠습니까?
다, 다윗의 자손 중에 한 명이에요. 이런 뜻이 아닙니다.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메시아입니다. 이 여자가 어떻게 그걸 알게 되었을까요? 이방인인데 이 이방인 여자가, 가나안 여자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구원자인 걸 알게 됐을까요? 마가복음 삼 장 한번 재밌는 얘기가 나옵니다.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을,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어쩌면 제가 이런 상상을 했습니다. 이 시돈과 두로에서 온 사람들 중에 이 가나안 여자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닐 수 있습니다. 그냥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여자를 유심히 바라본 것은 아닐까? 그리고 여기 보면 귀신들이 오는데 귀신들이 고백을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누구에게? 예수님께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 얘기를 아마도 이 여인이, 가나안 여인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큰 믿음이라는 것은 첫 번째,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아는 겁니다. 여러분은 뭘 믿으십니까? 큰 믿음이라는 것은 그냥 어영부영 얼렁뚱땅 믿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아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나의 구원자, 나의 주님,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계신 분. 그걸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큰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반드시 그 기초가 어디에 있는가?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고 분명하게 확실히 아는 것을 믿습니다. 모르는 채로 믿는 게 믿음이라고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닙니다. 믿음은 아는 것을 믿는 겁니다. 뭘 아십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아는 것. 내가 아는 예수님이 아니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아는 것. 믿음이라고요. 큰 믿음이라고. 그분만이 나의 도움이 되시고 그분만이 나의 구원자가 되신 그 고백이 큰 믿음. 두 번째, 큰 믿음이 무엇인지. 큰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포기하지 않는 끈질긴 것을 말합니다. 끈질기게 하나님께 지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는 것, 그걸 큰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없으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한다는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 기도한다는 것은 나에게 확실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들어줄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뭐라고 합니까? 큰 믿음이라고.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 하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 민족이 그냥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고 민족 자체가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그 제사장 나라를 통해서 온 세상 민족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예수님의 사명이 이 일을 위해서 부름을 받으신 겁니다. 예수님은 먼저 일 차적으로는 이스라엘의 속죄 제물이 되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은 모든 만민을 위한 속죄 제물이 맞습니다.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일 차적으로는 그 목적이 누구에게 있는가? 이스라엘에게. 그들이 회개케 하고 돌이킴으로 그래서 온 나라를 구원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제가 이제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옛날에는 그 그림을 보지 못했는데 너무나 확실하게 지금 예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마치 예언을 하듯이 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당연히 처음 생명의 떡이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자녀들에게 주어집니다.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먼저 주어지는데 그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자녀라고 여겨졌던 그 사람들이 그 떡을 어떻게 합니까? 버립니다. 땅바닥에 버려버립니다. 예수님을 버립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넘어짐으로 그 생명의 떡이 누구에게 갑니까? 마당에 있던 개들에게. 지금 이 일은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 일을 예언해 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마치 그걸 다 종합해서 우리에게 그림으로 보여주듯이 그렇게 보여주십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만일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개 같다, 개다 이러면 여러분 심정이 어떠시겠습니까? 반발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아니 지금도 서러워 죽겠는데 내 딸이 지금 어떤 상태인데 여기까지 왔는데 그런데 나를 개라고? 근데 이 여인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주여 올소이다.
당신 말이 옳습니다. 나는 개와 같은 존재예요. 나는 그런 비참한 존재입니다. 아무런 자존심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런 희망도 없고 완전히 나는 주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큰 믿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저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큰 믿음, 강한 믿음은 믿습니다, 가능합니다, 뭐 이럴 것 같은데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주인의 은혜만 기다리는 비참한 존재. 그게 큰 믿음입니다. 믿음은 내가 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완전히 사라지는 겁니다. 자기 부인. 믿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고 나를 완전히 부정하는 겁니다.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 이 말씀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 여인은 그런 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 여러분, 왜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여인이 이 고통과 좌절과 시련이 없었어도 그래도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아마 그런 믿음을 가지지 못했을 겁니다. 시련과 어려움이 없었으면 아마 절대로 예수님을 찾지 않았을 겁니다. 그에 대해서 알고 싶지도 않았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고난과 환난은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지금 고난 당하시는 분들 계시죠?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그거 없이, 그 시련 없이 내가 예수님을 찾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필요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매몰차게 말씀하셨는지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그 알량한 자존심마저도 무너뜨리라고, 그것마저도 버리라고. 왜? 그게 큰 믿음입니다. 진짜 믿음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강한 믿음이라는 거, 큰 믿음이라는 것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전혀 다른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반대 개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할 수 있어? 난 믿어? 그게 아니라 주님, 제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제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는 이제 주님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에 그것보다 더 큰 믿음은 없습니다. 완전히 바닥 끝까지 떨어진 상태. 아무런 소망도 아무런 희망도 예수 그리스도에는 없는 상태. 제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입니다. 그게 진짜 믿음입니다. 그래서 힘드신 분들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 기적의 시작입니다. 큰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때 아무것도 없을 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가장 높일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가장 낮아질 때, 그때 하나님은 나에게 있어서 가장 높은 분이 되십니다. 내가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갈 때, 내가 개가 될 때, 진짜 비참한 개가 될 때, 그게 내 자신이라는 것을 내가 인정할 때, 그걸 뭐라고 하는가? 큰 믿음이라고. 그때 진짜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임하기 시작합니다.